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상 속 IT를 이야기드리는 일상 IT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는 카카오톡에서 새로 나온 이모티콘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이모티콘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과연 카카오톡이 생각하고 있는 전략이 어떤 건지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 보도록 하죠. 자, 바로 한번 봐보죠. 네, 여러분들 카카오톡 들어가시면요, 오른쪽 밑에 더보기 메뉴가 있죠. 더보기 메뉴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상단에 무제한으로 이모티콘 즐기기라는 아이콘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선 이걸 만드시기 위해서는 카카오톡에서 새로 나온 서비스인 지갑이라는 서비스에 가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무제한으로 이모티콘 즐기기가 안 나오시고 지갑 만들기라고 나오시는 분들은 그거부터 먼저 만드셔야 됩니다. 이것도 역시 카카오톡의 전략이죠. 자, 이모티콘 즐기기를 누르시게 되면은 상황마다 더 센스있게 라고 이야기가 나오는데 일단 어떤 건지 설명부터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모든 감정을 무제한으로 이모티콘 플러스, 월에 3,900원이라는 얘기가 있고 현재는 무제한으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동 추천으로 더 빠르게 보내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걸 한번 써보고 싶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이 말씀을 하시는 동안에 대화를 읽고 나서 그거에 걸맞는 이모티콘을 추천해 준다는 이야기예요. 자, 랜덤 이모티콘으로 뜻밖의 즐거움도 라고 되어져 있죠. 어떤 이모티콘을 써야 될까라고 이야기를 할 때 키보드 영역을 당기거나 터치하게 되면은 이모티콘 중 랜덤으로 이모티콘을 보여준다는 얘기가 있어요. 키워드 찾는 것들 더 쉽게 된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정말 많은 곳들이 신청이 되어져 있고 이거 사전에 신청을 받았었습니다. 내가 사용하고 있는, 내가 판매하고 있는 이모티콘을 이렇게 월 정액으로 판매해도 되겠느냐 동의를 받고 난 상태에서 시작했던 서비스예요. 무료로 사용을 한번 해봐야 되니까 우리가 자세히 알아보기를 눌러보게 되면은 얼마라는 금액이랑 상품 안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이제 이메일로 안내 받으세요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네, 여기에서 가입 안내 메일 받기를 누르시게 되면은 이 메일을 열어봤었을 때 지금 바로 구독하기라는 메뉴가 나옵니다. 구독을 해야겠죠? 자, 지금 바로 구독하기 메뉴 들어가시게 되면은 체험하기 서비스가 나와요. 이 체험하기를 들어가게 되면 부가세 포함해서 3,900원이고 다음번에 결제도 진행이 되게 된다. 그러니까 신청하고서 나중에 사용하지 않으시려면 반드시 해지를 하셔야 되는 거죠. 자, 구독하기를 누르게 되면 뭘로 결제할 거냐라고 나오게 됩니다. 이 뭘로 결제할 거냐에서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시는 걸 등록하시면 되는데 <laughs> 자, 여기도 위에 이걸로 신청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서비스가 나왔어요. 카카오페이로 결제 시 R 리워드 증정, 물론 뒤에 가로치고 일부 상품 제외라고 써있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우린 이걸로 하는 게 조금 더 이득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신청이 끝나게 되면은 카카오톡 지갑이라는 데에서 구독 완료라는 이야기하고 1개월 무료 이용이 시작됩니다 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역시 이런 것들을 테스트하기 제일 좋은 거는 나와의 채팅, 나와의 대화에서 해보시면 됩니다. 들어가 보죠.
자, 들어가 보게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스스로 테스트를 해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젠 이모티콘을 들어갔었을 때 이모티콘을 누르면은 맨 왼쪽에 요 모양이 생긴 겁니다. 이모티콘에 더하기가 나왔죠. 이모티콘 플러스란 이름으로. 나머지 여러분들이 구매하셨던 게 있다라고 하면 그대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이왕이면은 얻었으니까 얘를 써봐야겠죠. 밑에 보면은 이게 지금 랜덤으로 계속 나와 있는 겁니다. 자, 킬킬을 눌러보게 되면은 킬킬에 해당하는 이모티콘이 유료로 판매했던 것들, 무료로 줬었던 것들 다 들어와져 있어요. 이 중에서 하나를 누른다고 한다면 <laughs> 이런 것들 마음대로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정말 궁금한 거는 대화 중에 어떤 식으로 나오냐 썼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써볼게요. 오늘 좋은 시간 되세요 라고 보내고, 이건 안 된 거죠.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 돈이라고 제가 써보게 되면, 자, 돈이라고 치게 되니까 지금 뭐라고 나왔냐면 색깔이 파란색으로 변하면서 옆에 이모티콘이 떴습니다. 자, 얘를 눌러보게 되면은 돈과 관련된 이모티콘이 잔뜩 보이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낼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월급이라고 치게 되면 월급이 또 색깔이 변했죠. 다시 또 눌러보게 되면 월급에 해당하는 다양한 이모티콘들이 보이게 됩니다. 재밌네요. <laughs> 네, 사랑이라고 한번 쳐볼까요? 사랑도 당연히 있겠죠. 사랑이라고 누르게 되니까 역시 이런 이모티콘이 계속 보여주면서, 뭐랄까, 짤을 주우셨던 분들도 계셨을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것들 많이 좀 찾고 다녔던 사람 중에 하나고, 대화를 하다가 이모티콘 툭 던질 때가 있죠. 이럴 때 좀 괜찮은 이모티콘이 없을까 항상 찾았어야 되는데, 이런 고민을 좀 해결해 주는 것 같습니다. 다만 역시 조금 고민이 되는 게 좀 있어요. 자, 같이 한번 보죠. 이번에 제가 고만? 고만도 있네요. 자, 고만이라고 쳐보게 되면은 그만해 라고 쳤을 때 그만해. 이건 안 나오죠. 그만해. 역시 안 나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쳐보게 되면은 거기까지. 자, 그럼 고만해라고 해서 같이 들어가게 돼요. 자, 이런 것들 보게 되면은 참 이모티콘을 씀에 있어서 특이점이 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조금 고민 중인 것 중에 하나가, 과연 이거를 쓸 수 있을까? 계속 돈을 주고 사용하게 될까? 라는 생각을 했었었는데 쓸 것 같아요. 월에 3,900원 낸다라는 게 당연히 비쌉니다. 무슨 이모티콘을 쓰는데 3,900원을 내겠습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달 정도 얘를 체험하고 났었을 때 느껴지는 거는 완전히 달라질 것 같아요. 난 이모티콘 잘 쓰지 않는데? 그러시는 분들도 사용하다 보면 자꾸 쓰게 되는 것들이 좀 있죠. 그래서 저는 이번 카카오톡의 이모티콘 전략이야말로 가장 카카오다운 걸 보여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카카오다움. 카카오. 카카오는 또 없네요.
눈물. 자, 형태로 있죠. 카카오 다음을 가장 크게 우리한테 보여줬다. 왜냐면은 카카오톡의 전략은 이거를 플랫폼을 만들어서 끊임없이 우리한테 돈을 가져가는 걸 목표로 하고 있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어떻게든지 간에 연결될 수 있는 구독 서비스로 가야 되는데 이모티콘은 정말 매력적인 서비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는 가입할 거냐? 아, 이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저희 방송 계속 보셨던 분들이라면 제가 항상 이야기 드렸던 게 있죠. 카카오가 분명히 정기 구독 서비스를 내놓을 것 같다 라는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게 좀 가까이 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카카오 TV도 비슷한 모델이 좀 있으면 나올 거고요. 멜론 같은 경우에도 이미 카카오에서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걔도 월 구독제 모델이지 않습니까? 여기다 몇 가지만 더 얹을 수 있다고 한다면 웹툰과 웹소설 정기 구독까지 하나에 묶일 수 있는 생태계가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처럼 가능하게 되죠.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시작점에서 먼저 이모티콘이 뛰어든 게 아닌가. 한 달간의 추이를 보고 나서 그런 결정을 내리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지금 3,900원은 너무 비싸요. 물론 이거를 얘네들이 참 다른 사람한테 선물해 줄 수 있는 구독까지 가는 것들. 저는 쓰기에 좀 비싸다고 생각하는데 만약 여러분들의 아이들이 아니 여러분들의 만나시는 분들이 배우자분들이 이거 쓰고 싶은데 1년권을 선물해 준다. 이렇게 봤었을 때는 이것도 재밌지 않을까 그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어쨌든 카카오 꽤 재밌는 서비스를 만들어냈고 이거는 네이버가 이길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도 지금 다 같이 일단 사용을 한번 해보시죠. 사용을 해보시게 되면은 제가 생각하는 특이점이라는 게 뭔지, 대화에 있어서의 재미가 뭔지 이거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더 재밌는 이야기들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일상 IT였습니다.